샬롬. 오늘은 부활절 전주일인 종려주일입니다. 이 종려주일은 팜 선데이라고 부릅니다. 이 팜이 야자나무거든요. 종려나무. 이것을 들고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그런 날이기도 하지요. 주님이 우리 삶에 승리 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의 말씀은요, 역대상 1장부터 9장까지 좀 말씀이 긴데요. 이 말씀을 보는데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. 아담에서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까지 연결됐고 다윗의 12지파, 그 야곱의 아들들 12지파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다윗에게 이렇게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. 또 포로 9장에 보니까 포로된 귀환자들까지 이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. 수많은 족보들과 이름들이 나열되는데 알지 못하는 이름들이 많습니다. 저도 어렸을 때 부모님으로부터 이렇게 교육받았어요. 제가 이씨인데요. 저는 신평이라는 이씨입니다. 저희 시조가 이자, 덕자, 명자입니다. 28대 손이라고 아버지에게 이렇게 가르침을 받았어요. 그리고 어렸을 때 족보책을 펴놓고 이름을 셌던 그런 생각을 납니다. 각 대마다 이렇게 있는데 제가 병자인데 저희 같은 기수들은 병자 돌림입니다. 저희 아버지 세대는 용자 돌림이고요. 또 제 아들 세대는 이미 다 정해져 있더라고요. 아들 세대는 용자 세대인데 저는 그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제 아들까지 용자 넣어서 <laughs> 이름을 짓진 않았습니다. 이렇게 족보가 1대부터 이렇게 쭉 연결되는데 오늘 읽을 말씀에도 아담부터 시작을 합니다. 그런데 이 말씀을 좀 축소해서 볼 수 있는 말씀이 있거든요. 마태복음 바로 1장입니다. 1장에 보니까 쭉 이제 이름이 나오는데요. 마태복음 1장 17절에 보니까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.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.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. 크게 세 가지를 구분해 놨습니다. 아브라함 때부터 다윗의 시대까지 14대에 걸쳐서 이름들이 쭉 기록이 마태복음 1장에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이 다윗부터 바벨론에 포로되기 전까지 14대 이렇게 쭉 이름이 나열되어 있고, 그 다음 포로된 이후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14대다. 이렇게 14, 14, 14 이렇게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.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아브라함 때부터 아담에서 아브라함, 그리고 아브라함에서 이삭, 야곱, 야곱의 그 12명의 그 지파를 다 헤아려 놓고 다윗의 계보 예수님에게 초점이 맞추어졌습니다. 구약에서 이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을 때 메시아 사상이 있죠. 우리를 구원해 주실 자가 이 땅에 옵니다. 구약에서 예언된 혈통적 조건이 있었어요.
메시아의 탄생은 아브라함, 하나님이 택정하신 사람이죠. 그 이후로 다윗까지 연결되는데 이 다윗에게는 지파가 유다 지파거든요. 유다 지파 가운데 예수님이 탄생하실 것이라는 것이 예언되어 있습니다. 예수님은 유대의 왕으로 다윗과 같이 오셨을 뿐만 아니라 이 땅을 다 통치하시는 온 세상의 구주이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역대기 말씀을 보면서 생각나는 책이 한 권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작가이며 목사님이신데 프레드릭 비크너라는 목사님인데요. 주목할 만한 일상이라는 책인데 아주 작은 책이고 얇은 책입니다. 그런데 그 책 안에 좀 깊이가 있고 이렇게 언뜻 이렇게 제목부터 눈에 띄었습니다. 제목이요, 주목할 만한 일상, 이런 책이거든요. 일상에서 멈추고 바라보고 귀 기울이라, 이런 내용으로 돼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책 내용 가운데서 우리가 시간이 강물과 같습니다. 흘러가죠. 강물이 흘러가는데 시간이 흘러가지만 시간의 질이 어떻든 그 시간의 깊은 곳을, 시간의 신비를 들여다보라, 이런 말이 있어서 참 마음에 와 닿았어요. 역대기에 많은 이름이 나열되고 그냥 흘러가는 강물 같은데 그 이름이 가르치는 곳이 있었어요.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계보, 가문입니다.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적 계보입니다. 여기에 깊은 의미가 있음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냥 스쳐 지나가는 땅 모퉁이에 작은 꽃들이 우리를 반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어느덧 땅을 바라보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 지으셨는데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계획이 있음을 역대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바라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하루에 주목할 만한 일상의 그 삶이 무엇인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를 창조하시고 사랑으로 도우시는 하나님, 택하신 민족을 넘어 전 세대에 걸쳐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인간의 연약함으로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발자취를 찾아봅니다. 역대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의 말씀을 기억합니다. 이름을 부르시고 새겨 넣으신 사랑이 우리의 가슴에도 새겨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